빵꾸 영화 보러 가자. 빵꾸 영화 보러 가는 거 좋아? 응? 이불이랑 밥, 밥그릇, 목줄, 물, 오케이. 밥그릇, 물,
제가 들어갔네?
줄.
가는 거 아나?
밖에 나가고 싶은, 얘는 탈출하고 싶어하는 고양이라니까? 가자. <clears throat> 자, 응. 콜라는 있긴 있어.
어디? 열었었어?
하고, 아, 저거,
부자지. 내가 드릴게.
응? 응. 가자, 빵꾸. 아이고, 가자. 극장으로 모시겠습니다.
이걸 좀 앞으로 할까?
사장님, 도착하셨습니다. 아이고.
자기가 뒤로 이렇게 해.
응.
내가 이렇게 할게. 빵꾸 우리 자동차 극장에 왔자요. 너무 많은데.
응?
아이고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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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너 맞나?
응, 괜찮아. 아, 안 했어? 그냥 뭐 싼다.
어?
그냥 뭐 싸.
사장님, 사장님, 대답은 해주셔야죠.
천천히 먹어, 빵꾸야.
당근이 너무 많은데? 드디어 행차하십니다. <laughs>
내려가면 어떡해? 놔둘까, 그냥?
응, 냅둬 도망가. 알았어, 알아서 돌아다닐 거야.
음.
나오시죠.
라이언킹인데? 빵꾸야, 이제 영화 시작해. 빵꾸씨, 영화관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응? 빵꾸 냠냠 먹자. 이거 좀 야한데, 이거 튜브에서 나오는 거?
나? 와! 존나!
빵꾸 시작!
뭐 불편하다기보다 재외국민들의 안전.
얘 진짜 웃긴다. 겁이 없어, 얘가.
열 시, 우리 시간으로 자정입니다.
지금이 몇 시니까. 같이 가서 물어보세요.
빵꾸, 재밌어? 재미없어?
나가요.
내가 꼭 밝힐게요.
진실.
빵꾸야, 끝났어? 빵꾸 재밌었어? 똥도 싸시고.
할 거 다 했네, 빵꾸.